울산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울주군의 한 자동차 부품업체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하루 만에 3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울산시는 13일부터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하는 긴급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울산 울주군의 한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 입구 쪽에 선별진료소가 설치됐고 검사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11시 반까지 오래 해갖고 그때부터 한 것 같은데.
이 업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속출했습니다. 지금까지 확진 판정을 받은 직원은 외국인 노동자 8명을 포함해 모두 15명. 이들은 지난 7일 확진된 베트남 국적 직원과 접촉했거나 노인 주간보호센터 선제검사 관련 확진자의 가족으로 최근 확진 판정을 받은 직원과 접촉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이 자동차 부품 업체에는 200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계열사 두 곳에도 150여 명의 직원들이 일하고 있고 확진자들이 인근 노래 연습장을 자주 이용한 것으로 확인돼 추가 감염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울산시는 언양읍, 삼남읍, 상북면 소재 사업장에서 일하거나 거주하는 직원들은 빠짐없이 진단검사를 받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오늘부터 13일까지 임시 운영 중인 울주군 상북면 소재 상북면민운동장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선제 진단검사를 받으시길 호소드립니다.
이 밖에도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가족과 지인 등 15명과 해외 입국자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울산시는 추가 연쇄 감염을 막기 위해 오는 13일부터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